설계업체 내의 많은 반대 의견에도 불구하고 법규의 제정을 통해서 강제로 합쳐진 단체의 목소리가 과연 상징성과 대표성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오엘의 이혁입니다. 최근 대한건축사협회의 의무가입을 골자로 한 건축사법 개정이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건축사가 하나의 협회에 가입하는 것을 법으로 정하는 것입니다. 말이 의무가입이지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에서는 가입을 강제하는 법안입니다. 법 개정 때마다 단골로 등장하는 공공의 이익이란 말은 이번에도 어김없이 등장해서 건축사 단체의 통합에 정당성을 부여하고 있는데요. 과연 앞서서 일원화된 다른 직능단체들이 공공의 이익을 우선시해왔던가요? 공공의 이익과 단체 구성원들의 이익이 상충하는 순간이 왔을 때 그들은 어느 쪽 편에 서 있었던가요? 건축계 내부에서는 건축사들이 하나로 합쳐야 설계업계에 힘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것이 일원화를 시도하는 좀 더 솔직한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통합된 힘은 하나로 합쳐지는 그 과정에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대의가 있고 다양한 의견이 수렴되고 조정되는 과정에서 하나된 힘이 나오는 것 아닐까요? 설계업체 내의 많은 반대 의견에도 불구하고 법규의 제정을 통해서 강제로 합쳐진 단체의 목소리가 과연 상징성과 대표성을 가질 수 있을까요? 더욱이 우리는 설계를 통해서 우리의 환경과 도시의 문화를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좋은 문화는 개성과 다양성이 존중되고 생각의 자유로운 표현이 토양이 되어 자라납니다. 변호사, 의사, 세무사가 일원화된 단체를 갖고 있다고 해서 건축사들도 그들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야 할까요? 저는 이 자리를 빌려서 한국건축사협회의 창립을 지지합니다. 한국건축사협회가 건축계 전반의 모든 문제를 해결사라고 생각해서가 아닙니다. 제가 지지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한국건축사협회가 이번 법 개정을 통해서 설계산업계의 획일화되고 공공의 이름으로 공공의 이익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나가려는 시도에 맞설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의 관심과 이해를 대표해주고 제가 공감하는 단체를 선택할 수 있는 저의 권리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생각에 동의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뜨거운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